안녕하십니까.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. 한자능력 검정시험 1급 1일 학습으로 즐길 인에서 너그러울 자까지 정자로 써보신 학생들은 훈음쓰기, 약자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1급 동음 이어쓰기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수, 요 제수의 동음 이어인데 어떤 제수냐 하면 우리가 제사 음식을 차리는 데 쓰이는 어떤 그 음식 제수, 그 제수는 요 제사제 써야죠. 제사제의 수는 쓰일 숫자 써야 됩니다. 비우머리에 말리얼리 쓰일 수. 근데 우리 학생들이 또 쓰일 수 쓴다고 요 앞부분에다 사람인변을 넣으면 안 되죠. 사람인변을 쓰면 우리가 선비 유자죠. 혹시 요 앞에다 혼인할 혼을 쓰면 우리가 혼수라는 단어 많이 써봤죠. 혼인에 드는 비용, 제수. 그 다음 가장. 요즘은 가장들의 어떤 지위라고 할까요? 신분. 이게 위태위태하죠. 왜? 어느 때부터인가 이 돈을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는 시대가 되기 때문에 요 가장의 어떤 가장으로서의 어떤 위치가 자꾸 위태하다 보니까 그 집이라는 어떤 부족, 이 사회가 구성하려면 첫 단계인 집이 편안해야 되는데, 그때는 요 집의 최고 어른 가장이지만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거짓으로 꾸며서 이럴 때 가짜 한번 보죠. 거짓 가짜 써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장은 꾸밀 장자 써야죠. 장할장에 어디에서 꾸밀 장. 거짓 가짜는 또 임시각라는 뜻도 갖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가건물 뭐 이럴 때요. 가장. 그 다음 지체. 요 지체할 때 그 지는 우리가 팔다리, 그러니까 우리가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 이럴 때도 많이 쓰이죠. 넉사, 요 팔다리지.
그래서 지체의 동음이요. 우리가 어디를 이렇게 차를 타고 하다 보면 자기의 어떤 생각보다는 지체하는 경우가 많죠. 왜? 교통 상황이라는 게 자기 뜻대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때 어떤 지체는 늦을지 세죠. 요 무소서에 쉬엄쉬엄 갈 착에서 늦을지, 채자는 막힐지 써야죠. 삼수변에 요 띠 대자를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지체, 그 다음 재배. 우리가 재배한다 그러면은 두 번 절하는 걸 우리가 재배라 하죠. 그래서 돌아가신 분한테는 재배를 해야 돼요. 두 번. 왜 그러느냐면 돌아가시면 음이 되거든요. 짝수가 음이에요. 그리고 살아있는 분한테는 딱 한 번 해야죠. 그러니까 설날이라든가 이럴 때 세배 드리는데 한 번 해야 되는데 두 번 하는 학생들 그 음양을 몰라서 그러죠. 근데 우리가 어떤 나무라든가 어떤 우리가 밭에다가 농작물을 재배한다 했죠. 그 재배는 요 심을 재 써야죠. 그 다음 배는 북돋을 배, 흙토변에 설립에 있고, 그러니까 심어놓고 북돋아 주지 않으면은요 식물은 그렇게 자라지를 못해요. 그러니까 자꾸 흙을 모아주듯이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공부하는 데 있어서 자꾸 이 에너지를 자꾸 흡수를 하셔야 돼요. 그러려면은 자꾸 폭을 넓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. 재배. 그 다음 답사. 우리가 어떤 여행을 하다 보면 답사를 가지 않고 가면요, 어떤 그 여행지가 정말로 즐거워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왜? 답사를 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냥 인터넷으로만 보고 계약을 하거나 뭐 이런 경우. 답사는 발로 직접 가봐야 되겠죠. 발족에 물수에 나리를 써야 됩니다. 발불답. 사자는 조살사 써야죠. 나무목에 또자. 답사. 그다음 공포. 널리 알린다는 요 공포가 아니라 우리가 요즘 영화들은 조금 공포 영화를 많이 만들죠. 할 때 공포할 때 공은 요 장인공의 무릎범에서 밑에 마음심을 추가하면 두려울 공. 포자는 요 마음심이 변형된 신방변에 배 포자를 쓰면 두려울 포에서 공포, 공포 영화 뭐 이런데요. 그 다음 매장, 묻을매 장사지낼 장. 예전에는 다 매장 문화였죠. 사람이 죽으면 땅에 묻지만 지금은 관리가 안 되니까 화장 문화죠. 불화 장사지낼 장. 근데 시험 문제에서 우리나라는 지하 자원이 매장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 매장은 요 무들매는 똑같이 써주시고, 장자가 이제 우리가 감춰져 있다 하는 요 감출장 써야죠. 초두에 요 부분을 잘 써야죠. 신하신의 지게다리 삐침 불동조. 근데 또 요 매장 말고 판매하는 매장이 있죠. 우리가 그럴 때는 우리가 팔매 마당장을 써야 됩니다. 그 다음 요원. 우리 어떤 부대 요원이다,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인원이다 할 때 요원. 근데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기가 요원하다 할 때 그 요원은 멀다 그런 뜻이겠죠. 그러니까 멀, 요, 원은 멀원자, 요원. 우리가 백년하천같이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기가 좀 멀다 할 때 요원하다 그러죠. 그 다음 우수. 우수상을 받았다 할 때는 요 넉넉할 우 빼어날 숫자를 쓰지만, 우리가 가을이라든가 좀 이렇게 보면은 우수에 잠기는 경우가 많아요. 왜? 낙엽이 그 무성했던 그 나무에 어떤 잎사귀가 떨어지는 거 보면은요, 참 우수에 잠기거든요. 그때 그 우수는 무슨 우 써야죠? 근심우 써야 되겠죠. 근심우. 숫자는 또 근심수 써야 되겠죠. 가을주에 마음심, 우수. 그다음 인상. 요즘 뭐 자고 일어나면 요 휘발유 값이 인상이 되죠. 내리는 것은 잘 쉽게 쉽게 안 하는데 올라가는 것은 아주 그냥 그때그때 올라가죠. 정말로. 그 인상은 요 인상인데, 우리가 살면서 그 첫 인상, 요 인상이 좋아야 된다 그러죠. 요 도장인 상은 코끼리상 써야죠. 인상. 저도 요 인상 문제 나오면은 좀 그래요. 왜? 좀 우리 학생들도 그렇고 이렇게 인터넷 동영상 보시는 분들도 알겠지만은 좀 인상이 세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내보면 그렇지 않은데 첫 인상을 가지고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많아요. 근다고 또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것을 이렇게 훼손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성형을 한다는 것도 그렇고, 조금은 요즘이 너무 이렇게 스피드화 돼가지고 사람을 길게 사귀어 봐야 되는데, 이 옷이라는 것은 새 옷일수록 좋고 사람은 오래 사귀어야만이 그 진가를 아는데, 그 잠시 한 1분 아니면 5분에 회사도 이렇게 취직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세상이다 보니까 외모 지상주의다 해서 성형이 열풍을 하고 있는데, 이런 점도 조금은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동음이의어를 한번 써보신 다음에 틀린 동음이의어는 반드시 오답 노트에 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